자, 지난 시간에 3점 투시로 육면체, 정육면체 잡는 방법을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이게 정확하게 지난 시간에 과제로 내줬던 게 뭐냐면, 3점 투시를 우리가 잡았을 때, 자, 3점 투시를 우리가 기준점을 여기를 주고 X축, Y축, Z축으로 가는 이 세 축을 기준으로 각도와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갖다가 우리가 연습을 했는데, 자, 요거를 한번 찾아보라 했지. 어떤 원리가 있는지. 그래서 1 모아지게끔, 요거를 기준으로 얘와 얘가 모아지게끔 한 점으로, 요 선을 기준으로 요게 모아지게끔, 아랫선을 기준으로 얘와 얘가 모아지게끔, 그 다음 안쪽도 그리란 얘기지. 이게 꼭 정사각형이 지금 되지는 않았는데, 물론 정사각형 느낌으로 잡으려고 그러면 약간 조정을 더 해주면 돼. 그런데 정사각형의 느낌으로 잡자는 얘기야. 그랬을 때 우리가 수직수 수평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어디냐면, 이게 수직이고 얘가 수직, 수평이 아니고 수평이 아니고 수평이 일어나려면 한마디로 어디냐, 한 이 정도에서 눈의 위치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야. 수직과 수평이 만나는 여기에 눈의 위치가 있다라는 거지. 이 눈의 위치에서 이 정면을 응시하는 게 아니라 이 눈의 위치에서 아래를 본다는 얘기야. 아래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원리를 찾아보라고 과제를 내줬지. 그러면 보자고. 자, 그러면 자, 여러 가지 일단 그려볼게. 여기를 기점으로, 자, 이렇게 됐을 때 정사각형은 어떻게 그릴까? 그러면 이 각도가 90도에 가까워졌다라는 뜻은 이거를 앞쪽에서 보고 있다라는 거야. 이 앞쪽에서. 그러면 정사각형의 육면체는 이렇게 그려져야 돼. 한 점으로 가야 되겠지. 정사각형. 이런 느낌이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각이 이렇게 됐다. 더 길이가 더 길어졌다. 그럼 이게 90도에 가까워지면 이쪽이 많이 보이는 각이란 말이야. 그랬을 때는 이 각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 각의 길이가 커진 만큼 이 각은 좁아져 가지. 이렇게 세 점이 가고 이렇게 갔으니까 요 점이 만들어지네. 이렇게 가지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가주니까 안쪽으로 가는 점도 이렇게 나오겠지. 이게 형태를 띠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야. 이거부터 완전하게 수행이 돼야 되거든. 그럼 여러 가지를 한번 그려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얘가 얘 밑에다가 또 한번 그려볼까? 얘다가 다른 각도를 한번 그려보자고. 얘가 거의 직선 수직에 가깝게 나왔다. 그러면 이 부분이 진짜로 많이 보인다는 뜻이거든. 이렇게. 이게 많이 보이면 이게 정사각형을 기준으로 가는 거야. 물론 이게 완벽한 90도라면 안 되지만 이게 92도, 3도 된다고 보면 이게 보이겠지. 이거는 평행처럼 가는 것처럼 보여. 약간 굽어주고 여기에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져 나와가지고 투시선이 이거보다 이 소실점이 가까이 다가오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이게 완전히 진짜 90도다. 이게 완전히 100% 90도다 라는 얘기는 사실은 이게 90도라는 얘기는 물론 이걸 기준으로 볼 수도 있는데 이걸 기준으로 봤다는 얘기는 만약에 진짜 이게 기준이다. 그러면 살짝 모이는 정도는 돼, 사실. 왜? 이게 크다면. 그러면 실제로 이게 90도라면 여기는 안 보이게 돼 있어, 이게. 이렇게 안 보이게 돼 있다는 거지. 이렇게 여러 가지 각도가 나온다는 거지. 이 상태를 우리가 보면 얘가 지금 몇 도? 한 120도 정도 됐는데 이거를 180도 가까이 놔볼게. 180도. 180도 가까이가 아니라 180도로 놓으면 얘가 이런 식으로 보여. 동일한 완전 중앙에서 본다면 이런 느낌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보이겠지. 이게 펴져 보이겠지. 180도. 요거는 120도. 이게 180도. 그러면 원리를 찾을 수 있지. 맞지? 어떤 원리가 숨어져 있는지 보자고. 그러면 이거의 정반대의 개념, 거의 95도 정도로 만들어 보자고. 95도, 95도. 자, 이 정도. 맞나? 95도든 뭐 조금 더 넓든 좀 용서해주고. 자, 그랬을 때 이게 90도에 가까워지면 이게 정사각형에 가까워져. 이렇게. 그래 되면 이게 넓어진 만큼 어떻게 되냐? 이게 좁아져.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와. 물론 이게 거대한 놈이다라고 가정은 해줘야 돼, 사실.
이렇게. 작은 애라면, 실제로 아주 작은 주사위라면 이런 식으로 투시가 엄청나게 나오진 않아. 그러나 이렇게 나오지. 모아져야 되고 세 변이 정확하게 모이고 모여지고 모여지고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더 밑에서 진짜 90도 선까지 보면 어떻게 보냐. 이게 90도가 됐다라는 이야기는 살짝 모아지고 이쪽으로도 살짝 모아지는데 이게 진짜 90도라는 얘기는 이 부분이 안 보여야 돼. 이렇게. 이 부분이 이 밑이 보일 수가 없지. 이렇게. 이런 이야기야. 다른 각도도 한번 봐줄게. 자, 이거에서 이 각이 지금 180도에 가까이 나오면 이 각을 180도로 만든다면 안 보인다는 얘기야, 이 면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얘가 적게 보이는 각이라면 봐봐. 이게 180도여도 이게 90도면 이게 많이 보이는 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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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져 가지고 이게 안 보이니까 이렇게 나오는 각일 가능성이 커지는 거지. 이렇게. 그런데 이 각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뜻은 요 각이 180도에서 커지는 각이라는 얘기는 이 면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뜻인 거야. 이 면이 이렇게 이렇게 보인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이 각이 더 커지면, 이쪽 면이 더 많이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뜻이겠지. 그 뜻은 뭐냐? 이 각이 커진다는 얘기는 이 각은 줄어야 돼. 어떻게? 이 면은 줄어야 돼. 이렇게. 이것도 많이 보고 싶고 이것도 많이 볼 수는 없잖아. 이게 커지면 이건 줄어야 돼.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뀌기 시작하는 거야. 이 차이를 이해하겠나? 그 얘기는, 자, 그러면 이걸 다시 정리해 줄게. 다시 쉽게 정리해 줄게. 이건 다시 정리해 봐야 돼. 요 과정을 한번 해봐야 된다. 요 과정을 요렇게 연습하듯이 보통 애들 그림 그리려면, 육면체 그리려면 다 이렇게 그려. 이렇게, 이렇게. 몇 년을 그려도 애들이 그냥 이렇게 120도씩 이루어지는 이 각만 계속 주구장창 그리고 있단 말이야. 이것만 계속 그린다고. 이 정사각형의 형태가, 직사각형 말고 정사각형의 형태가 이 Y축을 기준으로 형태가 계속 바뀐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야. 심지어는 이거를 뒤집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 뒤집으면, 자, 이런 형태가 되겠지. 그럼 우리가 이거를 Y축이 거꾸로 뒤집어졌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Y축이 뒤집어졌어. 그러니까 이 Y의 모양이 아까는 어떻게 됐었어? 이렇게 됐었는데, 정상적인 Y축이 이렇게 되는 Y축이었는데 이거를 뒤집어가 그리면 이래 보이겠지, 이게. 그러면 이거 뭐 벤치요 뭐요. 이래 보이면 이거를 각도를 어떻게 놓냐에 따라서, 이 각도를 어떻게 놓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이란 말이야. 이게 이거를 내가 틀고 싶다 그러면 내가 자유롭게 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 길이도 조절을 하겠지. 요 길이가 좁아졌다. 그러면 느낌이 어떻게 오느냐에 대한 부분을 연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분명히 다르다라는 거지. 다르다. 정사각형을 바라보는 어떻게 시점이 다르다. 아니면 야가 돌고 있다. 뭐 이렇게 이해되겠나? 자, 이게 지금 10분 30초 넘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어떤 원리가 숨어져 있는지에 갖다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다음 편에 다시 정리를 해줄게.